수정체, 노화로 인해서 수정체가 이 단백질이 변성되어 가면서 뿌옇게 보이고 또 눈이 많이 부시는 증상이 백내장의 어, 일반적인 원인입니다. 물론 염증, 포도, 염증으로 인한 포도막염으로 인한 경우도 있고, 외상으로 인한 경우도 있고, 수술로 인한 경우도 있고, 약물 스테로이드로 인한 경우가 있고, 또 유리체 절제술처럼 유리체 절제술로 인한 경우가 있고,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노화로 인한 경우에 일반적으로 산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식품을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신경, 신경이 쇠약해요. 그럴 때는 비타민 B, 뭐 시신경병증, 뭐 루게, 어, 이 허혈성 시신경병증, 신경이 약한 경우는 비타민 B가 도움이 되고, 어, 산화, 어디가 노폐물이 쌓여요, 어디가 순환이 안 돼요, 이런 경우는 항산화 식품, 일반적으로 청색 계열의 음식에 많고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청포도, 이 케일, 이런 청색 계열의 음식들이 일반적으로 항산화 작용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청색 계열의 음식은 항산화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간의 기능도 좋게 해서 간에서 해독 기능을 잘 시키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청색, 청색은 간에 일반적으로 좋고, 또 청색 계열의 음식도 간에 일반적으로 좋고, 간에 좋은 음식은 눈에도 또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